大家好，我是하이친的汉语老师文景我。
Hello everyone and thank you for joining us again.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배운 표현들 열심히 복습하고 계시죠? 자, 그럼 오늘의 표현 배워볼까요?
네, 오늘 배울 표현은요, 미안해입니다.
쌤, 미안해라는 말 꼭 알아야는 하지만 미안할 일이 많으면 좋지 않잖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사과할 일이 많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사과할 일이 생겼을 때 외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거 못하면 더 미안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자, 이 문장 역시 꼭 알아두어야겠네요. 그럼 중국어로 먼저 배워볼까요? 중국어로 미안해는 对不起입니다.
오늘 문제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쌤?
네, 맞아요. 중국어 그래서 쉽, 쉽잖아요, 중국어는.
네. 아, 그건 선생님 입장이세요.
<laughs> 네.
<laughs>
자, 중국어 쉽습니다. 따라만 하- 해보시면 아주 쉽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네.
자, 对라는 단어는요, 아래에서 아래로 쭉 떨어뜨리면서 발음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不는 짧고 약하게, 起는 깊이 내려가면서 발음하시면 되는데요.
음.
对不起 이렇게요.
음, 对不起.
네.
아, 사과하는 거니까 좀 불쌍하게 해야겠어요, 쌤.
맞아요. <laughs> 너무 씩씩하게 对不起 이렇게 말하면 너무 이상하겠죠.
아, 음.
对不起라는 말은요, 미안하다라는 뜻 외에도 면목이 없다라는 뜻도 있어요.
음, 음.
참고로 알아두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영어로 미안해 배워보겠습니다. 다양한 표현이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표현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I'm sorry. 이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음, I'm sorry. 또는요, 간단하게 sorry about that 이라고도 말합니다.
아, 그거 미안해 이런 뜻이군요.
네, 맞아요. 또요, apology라는 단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품사는 명사입니다. 뜻은 사과인데 조금 정중하게 미안함을 표현하는 말로 my sincere apologies라고도 합니다. 근데 저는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왠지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우리의 그 레오 디카프리오가 아주 턱시도 쫙 빼입고 와가지고 제 앞에서 기품 있는 말로 my sincere apologies.
네.
대단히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요렇게 하면은 어떨 것 같으세요, 쌤?
네. 어, 뿅 갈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무조건 무조건 용서할 겁니다.
<laughs> 네네.
네.
<laughs> 어, 정말 용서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디카프리오 지금 생각하더라도 막 가슴이 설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사과할 때 sorry라는 말보다는 더 정중하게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는 표현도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 모두 배워봤고요.
음.
미안해 라는 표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对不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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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는요?
네. Sorry about that.
Sorry about that.
음, sorry about that.
Sorry about that.
네, 마지막입니다. My sincere apologies.
My sincere apologies.
네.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괜찮아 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네, 오늘 배운 표현과 함께 쓰이는 말이네요.
네, 맞아요.
네.
미안해 라고 했을 때 괜찮아 라고 표현하죠?
네.
그렇습니다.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정말 기대됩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下次再见.
Bye bye.
对不起。
Sorry about that.